안녕하세요, 소온입니다. 저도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이 있습니다. 자랑입니다. 가 아니고 자랑 겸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아이패드를 샀던 이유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유료 어플의 다양하고 엄청난 브러쉬 때문이에요. 조금씩 개조해서 원하는 질감의 브러쉬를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글자를 디자인할 때도 쓰고, 내년에 있을 전시장의 컨셉을 잡을 때도 쓰고, 간단한 타이틀을 디자인할 때도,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 때도 쓰고, 좋아하는 동생 생일 카드도 만들며 쓰고 있어요. 프로젝트 중에 꼭 붓질감을 원하지 않는 경우는 아이패드로 작업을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지인 청첩장 작업도 아이패드로 했답니다. 그라데이션을 만드는 거 쉬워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새 레이어를 열고 색을 넣을 레이어를 추가한 후 왼쪽 상단 메뉴 중에 왼쪽에서 세 번째 버튼을 누르면 가운데 아래쪽에 원하는 형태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나와요. 그 중에 저는 원으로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 후 원하는 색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전 레이어를 선택해서 다음 레이어의 다른 색으로 채워주세요. 그렇게 4개의 원을 만들고 크기를 키우면서 사면의 모서리에 가득 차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만들 레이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왼쪽 상단의 메뉴 중에 왼쪽에서 두 번째를 선택한 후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선택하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펜슬을 끌어당기면 보이시나요? 볼터치 마냥 부드럽게 변해요. 그렇게 4개의 원을 같은 방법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브러쉬와 색을 선택해서 글씨를 써주시면 끝! 너무나 쉽죠? 그림도 그려 넣어주면 애교 뿌잉뿌잉! 죄송합니다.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개의 작업을 미리 해보았어요. 만드는 제가 더 신납니다. 후후. 그리고 저는 올해부터 아이패드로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다이어리는 꼭 사서 1, 2개월 잘 쓰다가 3월부터 흐지부지하다 말아버리는 나의 다이어리 또르르. 어떻게 하면 꾸준히 잘 정리할 수 있을까 하던 중에 어플 중에 Paper라는 앱을 발견했어요. 프로크리에이트나 굿노트도 다이어리로 쓸 수 있는데 오픈해보면 책처럼 구성되어 있는 Paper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리도 목록별로 구분을 했어요. 매달 스트레칭하고 산책하는 날을 기록하는 다이어리, 매일 할 일을 기록하고 체크하는 to-do list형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요. 이 Paper 앱은 배경을 기본적으로 다양하게 제공해서 저는 각 목록에 맞게 배경을 선택해서 써요. 할 일을 정리할 때는 체크할 원과 선이 있는 배경을 쓰고, 1년을 한눈에 보고 싶을 때 가로줄이 많은 배경을 쓰고, 오늘의 할 일을 정리할 때는 6칸으로 나눠진 배경을 써요.
마지막으로는 진짜 일기장을 써요. 하루를 기록하고 그날 찍었던 사진도 함께 남겨두니까 자연스럽게 사진 정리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앱의 단점이 있습니다. 앱 자체는 무료인데 백업과 동기화를 하려면 1년에 12,000원을 내야 해요. 처음에는 12,000원? 이라며 놀랐는데 생각해보니 1년에 한 번씩은 다이어리를 사면서 1, 2만 원은 쓰잖아요. 그래서 다이어리 대용으로 사는 거니 비싸지 않게 느껴지더라고요. 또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브러쉬 크기도 다양하게 쓸 수 있고 사진도 잘라 편집을 할 수도 있고 동기화해서 핸드폰이나 아이패드에서 둘 다 볼 수 있어요. 지금이 4월 중순인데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12월까지 꾸준히 쓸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는 글씨를 쓰는 사람이라 찍은 사진에 느낀 감정을 쓰고 기록해요. 지인들의 프사나 인스타그램에서 사진을 고르고 그 위에 생일 메시지를 써주기도 합니다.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저는 어떻게 하면 사진을 해치지 않으면서 글씨와 어울려 보이게 쓸까를 고민하면서 작업을 한답니다. 그렇게 작업했던 사진 일기들을 모아 책으로도 출간했었어요. 아이패드로 시작해서 책으로 끝나다니 역시 아날로그와 디지털은 이제 하나가 되어가나 봅니다. 작업도 요즘엔 아이패드로 스케치하고 다시 화선지로 작업하거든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만남이 더더욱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 갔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해봅니다. 저는 이렇게 소소하게 쓰고 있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글씨 쓰는 소은이었습니다. 관심의 댓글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하트 뿅!